안녕하세요, 피터입니다. 아, 저는 이제 베트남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한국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. 지금 베트남 공항을 왔는데 그 예전에 비해 너무 다른 환경이라 한번 제가 촬영을 시도하려고 합니다. 한번 보시죠. 지금 공항 내부인데요. 지금 사람들이 너무 없어요. 되게 코로나 때문에 되게 조용합니다. 제가 지금 비행기표가 한 두 번 정도 캔슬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한국에 갈 수 있는 비행기표를 지금 구하려고 방콕을 경유해서 가려고 하거든요. 제가 지금 L이라고 하니까 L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와, 이쪽은 진짜 텅텅 비었어요. 와, 이쪽에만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? 저희가, 제가 지금 대만으로 가려고 L 쪽으로 왔는데 여기는 지금 사람이 엄청 많네요.
어, 지금 이곳은 출국 심사를 하는 곳인데 지금 유럽 사람들도 많고 아시아 사람들도 많은데 아무래도 좀 이런 심사가 강화된 것 같습니다. 일단 저희도 한번 가볼게요. 저희가 출국 심사를 무사히 마치고 지금 일단 면세에 들어왔어요. 이제 탑승하러 가볼게요. 네, 저희는 일단 무사히 비행기에 탑승을 했습니다. 일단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그래도 다 마스크를 착용을 했어요. 그리고 승객들이 많네요. 음. 벌써 해가 지고 있습니다. 네, 저희는 일단 대만의 수도인 타이페이를 일단 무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,
그러면 좀 이따 봬요. 안녕. 어, 아까 저기 커튼 쳐져 있는 데서 온도 체크를 했는데, 어, 온도 체크가 뭐 이렇게 잘 됐는지 지금은 커튼이 쳐져 있는 상태거든요.
어, 맞아, 맞아.
일단은 저희는 지금 여기 타이페이에 거의 도착 삼십 분 전입니다.
어, 삼십 분 전이야?
네, 일단 안전하게 도착을 하고 또 다음 촬영을 하겠습니다.
보이려나? 여기 보이시나요? 좀 흐리긴 한데 여기가 대만 타이페이 도시입니다. 저희가 지금 타이페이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한번 공항 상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지금 그 경유하는 곳을 가고 있는데,
근데 마스크를 안 쓴 사람도 되게 많다.
어, 이거 경유하는 데인가 보다. 이렇게 다 확인을 하고 있는 건가 봐. 또 우리 줄을 서야 될 것 같아. 일단 상황은 이러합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네 시 칠 분 정도가 됐는데요. 지금 너무 피곤한데 좀 긴장이 됐는지 잠이 잘 안 옵니다. 어, 지금 출발 시간을 보고 있는데 일곱 시 사십오 분까지만 떴거든요. 지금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오십 분 비행기인데 그게 아직 안 뜨고 있어요. 계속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캔슬되는 비행기가 너무 많아서 어, 진짜 너무 걱정됩니다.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빨간 게 다 지금 캔슬됐다는 거거든요. 지금 일곱 시 사십오 분 것도 캔슬됐어요. 어, 과연 갈 수 있을까요? 진짜 너무 걱정됩니다. 다 캔슬이에요. 왜 이렇게 빨간 딱지가 많아?
불이야 떴다. 어.
뭐야? D, 디 투?
디투, 어, 디투.
갈 수 있어요. 갈 수 있어. <laughs> 갈 수 있어. 아, 진짜 너무 걱정했는데 디 투?
어, 디투.
아, 저 게이트가 디 투라고 합니다. 다행이다, 진짜.
아, 우리 진짜 이제 한국 갈 수 있다.
아, 진짜 여기서 미아, 미아되는 줄 알았어, 진짜. <laughs> 미아되는 줄 알았어. 아, 일단은 저희 갈 수 있어요. 일단 비행기에서도 저희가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.
저희가 비행기를 탔는데 지금 보니까 백, 백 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한 오십 명 되려나?
비행,
이게 비행기가 굉장히 큰데
各位贵宾，我们在登机 室捡到
어, 맞아.
아, 왜 항공사에서 운항을 안 하는지 알 것 같아요.
免税品，如果是您遗失的话，请与空服人员联络。
진짜 이거 뭐지?
Ladies and gentlemen, we have found the the duty free.
뭘 주는데? 아, 이거 주네. 아무튼 일단은 저희가 잘 도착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네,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에서 봬요.
강아지 종이 제출하십시오.
네.
어디서 제출, 어디, 어디서 오신 길이죠?
네, 베트남.
베트남에서요.
베트남, 유럽이나 중국 가셨어요?
아니요.
일본 안 갔죠? 예, 통과하십시오. 네. 베트남에서.
어, 저희가 비행기를 내리고 나서 열감지 카메라 통해서 통과를 했고, 그 다음에 이젠 그 자동 심사를 마치고, 그 다음에 짐을 찾고, 근데 또 중국 돼지 열병이 또 있다고 해가지고 다 짐을 다 이렇게 검사를 하더라고요.
음.
뭐 음식이나 과일이나 이런 고기 종류들 가져오시면 안 되니까 네, 참고를 하시고, 또 저희 영상을 통해서 경유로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좀, 예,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laughs>
자, 그러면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네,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프리와 다음 영상으로 안녕!
피터는 찾아뵐게요.